삼 연패 때 손 털고 자러 가야 되는 건데 타이밍을 놓쳤다고! 나도 아차 싶었다고! 계속해가지고 지옥 깊은 구덩이 속으로 점수 날아가는 거 봤는데도 이게 손절 버튼에 손이 안 갔다고! 네가 삼성전자 구만 원에 산 사람의 마음을 알아? 더 빠질 거 알고 있으면서도 손발이 덜덜 떨려가지고 매도 버튼 못 누르는 그 마음을 알아? 모르면 닥쳐. 왜냐면 다리우스 오 스택 쌓기 전에 어어어어어어어어야 와, 와, 와야 돼! 와야 돼! 아 씨발 이건 뭐야! 차! 아! 아니 그 이지야, 그 거리를 주면 어떡하니? 죽었다! 아! 모든 울분이 쏟아내는 한 방이었다. 아, 이거 바...